안녕하세요. 오늘은 토토리 세계명작 꼬마 인터랙티브북 마커 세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렇게 실물 도서로 읽고 있고 북패드의 오디오북으로 재밌게 책을 읽고 있잖아요. 어, 세계명작은 우리 친구들의 감동과 교훈, 재치, 유머, 즐거움을 줄 뿐 아니라 주인공들이 겪고 있는 다양한 상황 속에 극복하는 이런 용기, 그리고 삶의 지혜까지도 배울 수 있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통해 우리 친구들의 이 마음의 풍요로움도 주지만 도덕적 가치관을 성장시키는 아주 중요한 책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저희 웅진에서 여섯 번째 인터랙티브 북이 나왔는데 더욱 재밌고 몰입감 짱, 흥미 짱, 아이들이 스스로 참여하게 되는 만들어가는 이야기에 중점을 둬서 네, 주인공들이 빠져드는 그런 이야기 속에 우리 친구들도 어, 몰입을 해서 같이 즐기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카탈로그 보여드리면 에이알로 즐기는 나만의 토토리 명작 시어터. 이번에는 음악도 굉장히 많고요. 어, 화면도 너무너무 더 멋있어졌고 특히 마커 세트를 활용해서 낮에는 동요가 나오고요. 밤에는 bedtime 클래식이 나와서 어, 할수록 더 재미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보시면 마커 세트, 여기 보라색으로 된 마커 세트 안에 퍼즐형 마커와 컬러링 북이 들어있고요. 우리 안에 여기 마커 보관함까지 있는데요. 인터랙티브 북 마커 세트를 사면은 우리가 패드에 이렇게 인터랙티브 북 앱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앱과 포함한 구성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거치대 포함입니다. 어, 있는 친구들은 우리가 다음 인터랙티브 북을 살 때는 거치대 미포함으로 도서와 어, 마커 세트를 구입을 하면 되고요. 이렇게 패드를
읽고 싶은 책의 표지를 화면에 비춰보세요.
여기 거울이 달려 있어요. 이 부분을 패드에 이, 어, 화면에 비춰지게 하면은, 자, 이 화면 보이시나요? 깃털로 왕이 된 멍청이 책을 읽어볼까요? 라고 해서 이 커버를 인식해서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시연을 해드리고요. 저는 그럼 인터랙티브 북 마커 세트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 알려드릴게요. 토토리 세계 명작 꼬마 중에 아주 재밌는 열 권을 뽑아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데요. 짠! 이렇게 뚜껑을 열면은 사용 설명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이게 바로 퍼즐 마-, 마커예요. 이렇게. 어, 이번에는 금발머리와 곰 세 마리는 좀 특별하게 들어있고요. 책이 열 권이고요. 어, 마커를 우리가 뜯어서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나중에는 우리가 이 커버는 버리고 여기 이 상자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접어서 이 안에 마커를 보관해 주시면은 이렇게 마커를 넣어서 보관을 해주세요. 짜잔. 그러면 자, 이렇게 상자 안에 쏙 들어가고 나머지 열 개의 마커 박스가 차곡차곡 쌓이게 되니까 이렇게 사용 후에 열었다 닫았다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그래서 이렇게 박스가 총 책 열 권에 해당하는 열 개의 박스가 들어있고요. 이거는 컬러링 북이에요. 뭐냐면 우리 친구들이 짠! 자, 이렇게 해보세요. 알록달록 색칠해 보세요. 색칠한 그림을 뜯어내요. 그런데 검은색, 진한 갈색, 진한 파란색, 너무 진한 색은 자, 인식이 잘 안되고 선 바깥으로 나가지 않도록 색연필로 칠해주세요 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뜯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친구들이 만약에 여러 번 하기를 원하면 저는 미리 복사를 한번 해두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개구리 왕자, 마법지팡이, 알라딘, 사십 인, 도두까지 이렇게 컬러링북이 있고요. 제가 제가 사용하는 팁은 이렇게 뜯어서 사용할 때마다 어, 두 번밖에 못 쓰니까 저는 미리 복사를 해요. 그래서 한 번 쓰고 또 버리고 다음에 또 색칠할 수 있게 복사를 하는 편입니다. 만약에 우리 집에 복사가 없는데 컬러링을 너무 다 써버렸어요. 그러면 제가 복사해서 하나씩 이메일로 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재밌게 즐겨보세요. 자, 그러면 이러한 퍼즐 마커, 자, 책을 그럼 찾아야겠죠? 짠! 여기 알라딘과 요술램프 책이 있어요. 그러면 마커를 준비해 줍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자, 북패드 올려놓고 책 내려놓고 우리는 퍼즐 마커 준비해 두고 컬러링 북에 있는 자, 그 내용에 맞는 이 컬러링 북 하나 뜯어서 준비를 해주면 끝이에요.
이야, 카메라잖아. <laughs> 사진 찍어야지.
금갈버그와 곰 세 마리. 누가 사는 집일까요? 문을 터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아무도 없어요?
죽그릇 마커를 올려주세요.
아, 아 뜨거워. 으아.
저런, 크지도 작지도 않은 그릇의 죽은 괜찮겠죠? 죽그릇 마커 하나를 떼주세요.
아, 으악, 이건 너무너무 차갑잖아.
이제 작은 그릇 하나만 남았어요. 죽그릇 마커 하나를 더 침대를 터치해보세요.
응? 이건 너무 낮아.
괜찮아요. 아직 마지막 침대가 남았으니까요.
힝, 침대 색깔이 너무 밋밋해. 내가 침대를 예쁘게 색칠해줘.
작은 침대 컬러 버튼을 누르면 색칠한 그림을 담을 거예요.
우와, 너무 예쁘다. 이 침대는 높지도 낮지도 않고 딱 좋아.
마음에 쏙 들었나 봐요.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토토리 뮤직 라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어? 뭐라고?
아이 참 답답해. 누가 내 목소리를 크게 만들어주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어, 그런가 봐.
노란머리 꼬마 가까이 확성기 마커를 올려보세요.
확성기?
아빠, 임금님은 발가숭이야. 임금님은 발가숭이야. 임금님은 발가숭이야.
내 손 나왔다.
응.
엄마 일로 와.
어. 오.
봐봐.
오, 좋은 어울려. 음.
와우.
음. 우리 안에도 한번 볼까, 이렇게?
아브라카다브라.
아, 한 번 더, 아빠.
아.
아빠 한 번 더. 응.
누나 내리렴. 아브라카다브라.
밤이 되라.
으아!
예뻐. 빛이 난다.
와!
새가 가져간다. 어디 가니, 새야?
자, 엄마가 마녀.
에이? 비야, 내려라. 아브라.
예.
비가 내렸어.
아. 아!
램프의 요정 마커를 움직여라.
램프의 요정.
이제
안녕.
안녕. 안 돼요.
우와! 예쁘다. 공 아니에요, 그냥 공?
아싸, 신난다.
<laughs> 어디 가니, 이제?
엄마, 젖소를 신기한 요술콩으로 바꾸었어요. 뭐라고?
벌레인지 맞으면 어떻게 되나 보자.
응.
어이, 자,
아이고.
아, 이렇게 되는구나.
오, 위험할 뻔했어.
자, 후, 자, 어이.